안녕하세요. 한별샵TV 한불입니다. 오늘은 260 차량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요. 이 차량은 간단하게 뭐 차량 소개를 하자면 2005년식 260 전기형 차량이고, 새대라 그러잖아요. 키에 셋대를 돌려서 시동을 거는 방식의 시스템도 당연히 전기형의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 뭐 아무튼 좀 오래된 차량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오래되더라도 모든 차량들은 차주분께는 또 소중한 차량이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는 이 차량을 또 잘 수리를 해서 차주분에게 기분 좋게 또 다시 보내드려야 되겠죠. 사실 되게 오래 기다리셨어요. 그럼 빨리 한번 차량의 문제를 확인을 해보고 수리하는 걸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차량에 타서 한번 뭐가 문제인지, 현재 지금 키 on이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일단 확실하게 시동을 한번 걸어볼까요? 이제 시동을 걸었어요. 근데 지금 계기판 뭐 이런 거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데 화면이 안 들어와요. 지금 이 차량은 6.5인치짜리 화면이 들어간 헤드 유닛을 가지고 있어요. 6.5인치는 CCC가 아니라 마스크라고 부르는 헤드 유닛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그러면 이 헤드 유닛의 고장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아랫부분에 있는 열선 버튼도 안 먹어요. 차주분께서 말씀을 하신 거는 화면 안 들어오는 거랑 그 다음에 열선 안 들어오는 거, 그리고 기타 뭐 몇 가지 또 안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손봐달라고 연락을 해주셨거든요. 창문은 되나? 또 창문은 잘 내려가고 올라가고가 돼요. 운전석도 다 잘 되고요. 사이드 미러도 잘 접히고 잘 열려요. 일단은 진단기를 연결을 해서 한번 뭐가 문제인지를 자세하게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은 진단 중이고요. 04년 9월 정도에 생산된 것처럼 보이고, 펌웨어는 16년 11월 버전, 이게 260 차량의 마지막 버전이거든요. 260의 마지막 버전까지 펌웨어 업데이트는 다 끝나 있어요. 진단하는데 지금 엄청 오래 걸리고 있어요. 거의 한 5분 정도 지금 진행되고 있거든요. 거의. 보통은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차량들은 2분 이내에 진단 다 끝나요. 5분이면 이거 확실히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진단은 다 끝났고요. 보시면 이 지금 모듈 트리가, control unit tree가 형형색색이에요. 녹색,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뭐 거의 크리스마스라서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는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보면 노란색은 에러 코드 있는 모듈들이고, 빨간색은 통신 안 되는 모듈들, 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미 아실 거고요. 이 파란색은 컨트롤 유닛이 프로그래밍이 제대로 안 됐을 때, 프로그래밍이 중단됐을 때 이런 파란색으로 나타나게 돼요. 지금 보면 이쪽 트리는 전멸이네요. 지금 이쪽 트리가 뭐냐면 MOST 쪽, CD changer 쪽, 그 다음에 MMI, 그 아까 마스크라고 불렀던 그 헤드 유닛 쪽이에요. 헤드 유닛 쪽은 지금 전멸이고요. CID가 모니터거든요. 모니터도 통신 안 된다고 나오고, NPM이라는 모듈, NPM이 뭐지?
저도 이게 모듈 이름들이 전부 다 약자다 보니까 너무 많아서, MPM이란 거는 micro power module의 줄임말이네요. 이거 control unit이 반응하지 않는다고 나오고요. 뭐가 좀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파란색은 실제로 프로그램이 중단돼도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모듈들의 문제가 있었을 때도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긴 하거든요. 일단 이 빨간색으로 나온 것들부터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에러코드 32개 나와 있고요. 통신 쪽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헤드 유닛 쪽 통신부터 먼저 잡고 싶은데, 여기 보이시죠? 이게 휴즈 번호예요. 34번 휴즈가 이 헤드 유닛에 전원을 공급하는 20A짜리 휴즈로 꽂혀 있다고 돼 있거든요. 여기 뭐 한 3분의 2 지점쯤에 있는 34번 휴즈겠네요. 휴즈 문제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런 문제였으면 한별샵에 들어오지도 않았겠죠. 자, 그러면 차량에 가서 휴즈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보통 이렇게 휴즈나 이제 전원이 들어오는지를 테스트를 할 때는 이런 할로겐 전구가 들어가 있는 타입의 테스터기들이 좋아요. LED들은 반응 속도가 너무 빠르고 조금 낮은 전력에서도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전구가 들어가 있는 타입으로 테스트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화면에서 얘기했었던 34번 휴즈. 자, 얘가 34번입니다. 20A짜리 34번 휴즈 한번 찍어 볼게요. 지금 이 테스터기에 전혀 불이 안 들어와요. 정상적인 휴즈를 찍으면 이렇게 테스터기에 불이 들어와야 돼요. 지금 들어오죠. 근데 아까 여기 34번이라고 말했던 얘는 밑에도 안 들어오고 위에도 안 들어옵니다. 휴즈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휴즈 문제일 때는 한쪽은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이쪽 단자와 이쪽 단자의 가운데가 끊어지는 거기 때문에 전기가 들어오고 있는 한쪽은 무조건 불이 들어오고, 휴즈가 끊어진 경우에는 반대쪽은 안 들어오겠죠. 지금 휴즈가 없는 단자들도 보면 안에 이렇게 핀들이 있거든요. 그 핀들을 찔렀을 때 이렇게 전기가 들어오잖아요. 그 위에 쪽이 소스라는 얘기거든요. 인풋이거든요. 근데 위에도 안 들어와요. 얘는 찍었을 때. 옆에 휴즈들도 확인을 해볼게요. 어? 얘도 안 들어오네? 뭐야, 이쪽 라인 다 죽었네? 지금 31번까지는 다 전기가 정상적으로 들어오거든요. 32번부터는 다 죽었어요. 여기도 지금 네, 들어오죠. 32번부터는 다 죽었어요. 그러면 단순한 휴즈 문제는 아니고 이 뒤쪽으로 들어오는 전원 자체가 지금 문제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일단 헤드 유닛만 확인해 봤으니까 다른 모듈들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진단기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CD changer 휴즈가 정상이냐 물어보는데 CD changer 휴즈가 뭐지? 휴즈를 그냥 교환하라고 끝나버리네. 아까 MPM이라는 모듈도 통신이 안 됐었죠. MPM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거 뭔가 찾은 것 같습니다. 이 MPM이라는 파워, 그 아까 micro power module, 발음이 안 되네. micro power module이라고 불렸던 이 MPM이라는 모듈은 뒤쪽 휴즈 holder, 얘는 지금 E60 차량은 그 트렁크를 열었을 때 우측 벽면 쪽에 이런 휴즈 박스가 있는데, 이 휴즈 박스에서 57번, 52번, 60번에서 전기를 받아서 34, 35, 36, 37, 38, 40번으로 전기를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모듈이에요. 지금 아까 전에 34번부터 다 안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얘 문제가 아닐까. 자, micro power module로 들어가는 뒤쪽 휴즈 holder에 있는 57번, 52번, 60번, 얘네 문제가 없으면 micro power module이 문제가 되겠죠. 요 휴즈가 아니면 모듈입니다. 휴즈에서 끝났으면 좋겠는데, 방금 사진에서 봤던 휴즈 박스는 요 커버를 드러내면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요게 휴즈 박스입니다. 52번, 57번, 60번이었거든요. 어느 거였지? 다시 보고 올게요. 보고 왔습니다. 여기 있는 요 큰 휴즈, 20A로 적혀있는 요 큰 휴즈가 57번이에요. 57번부터 찍어보면, 그리고 위에 줄이 60번, 처음이 60번. 어? 60번에 왜 전원이 안 들어오지? 60번 휴즈에 아예 전원이 안 아, <laughs> key off 돼 있어요. 다시 key on을 했고 60번 휴즈를 찍어보면 이제 불이 들어오네요. 뭐 이 정도 실수는 할 수 있는 거죠. Nope. 자, key on이 된 상황에서 테스트를 해야 되는 게, 이 전원은 상시 전원인 경우도 있고 key on 전원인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테스트를 할 때는 key on을 해놓고 테스트를 하는 게 가장 확실하겠죠. 휴즈이길 바랬건만 결국은 저 micro power module이라는 모듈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모듈을 뜯어야 돼요. 에이씨.
안 돼!
항상 그래왔지만 쉽게 끝나면 이 차가 한별샵에 들어올 리도 없었겠죠. Micro power module은 어디 있는 놈이냐. 여기 그림을 보면 트렁크 하단에 왠지 모양이 스페어 타이어 공간인 것 같은데 스페어 타이어를 다 드러내야 될 것 같습니다. 드러내면 여기 있대요. 자, 모듈 뜯으러 갑시다. 자, 아까 여기 스페어 타이어 커버는 걷어놨으니까 장갑을 끼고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 자, 드디어 이제 모듈의 모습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좀 심각한데요, 이거? 여기 이 모듈이거든요. 이 모듈 근데 주변이 여기 하얗게 돼 있어요. 이 하얀 부분들 있죠? 물이 들어가서 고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이것도 끊어졌네. 자, 얘는 그냥 끊어져서 막 지금 떨어지죠. 어우 씨, 어우, 뺐다. 우와, 지금 이 모듈만 물을 먹은 게 아니라 이 커넥터도 지금 내부가 물을 먹어서 이거 다 부식돼 가지고 지금 색깔 변한 거 보이시죠? 여기는 모듈 커넥터가 녹이 슬었고 여기도 지금 부식이 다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야, 여기는 <laughs> 여기 지금 커넥터 다리가 하나 부러져서 여기 박혔어요. 이거는 꽂혀있는 상태에서 삭았다고 볼 수밖에 없고, 보통 저는 이런 걸 안 까보지만 여러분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제가 이거 한번 까볼게요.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모듈 빼왔는데 이거 밝은 데서 보니까 좀 더하죠? 밀리잖아요. 이거 다 부식으로 하얗게 다 뜬 겁니다. 물 들어가서. 모듈 한번 열어볼게요. 안에 보이세요? 완전히 한번 모듈을 꺼내서 <laughs> 이건 거의 뻘인데요, 뻘. 여기 보시면 이 커넥터는 이미 삭아가지고 지금 다 녹이 슬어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 지금 흔들려요. 마치 곧 빠질 이처럼. 차가 <laughs> 정상 작동했던 게 웃긴데, 이거 어차피 뭐 모듈 못 쓰는 거니까. 다리 지금 이렇게 하면 이거 다 떨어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벌써 보시면 여기 타는 적 보이시죠? 이거 물 들어가서 탔고, 이거는 뭐 어떻게 살릴 수가 없는 상태잖아요. 그냥 봐도 물 버려야죠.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이거 급하게 수소문을 해서 똑같은 모듈을 하나 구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커넥터도 못 쓰게 됐으니까 이렇게 커넥터도 잘라왔어요. 세척을 좀 해주면은 얘는 그래도 쓸만할 것 같거든요. 자, 얘는 원래 있던 거랑 물론 스티커가 뜯어져 잘 안 보이긴 하는데 품번만 딱 남았어요. 693 9655, 693 965 같은 품번의 모듈입니다. 얘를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원래 기판의 모습이에요. 이게 원래 기판의 모습이고 이 차량에서 나온 기판의 모습입니다. 동일하게 생겼어요. <laughs> 이걸 동일하게 생겼다고 얘기하기도 좀 그렇긴 한데 원래는 여러분 이 색깔이에요. 이런 부분도 원래는 이 색이었는데 얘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얘로 교체를 할 거예요. 이 모듈로 교체를 하고 얘는 버리고요. 이걸로 작업을 한다고 해서 끝나는 건 아니고 지금 이 커넥터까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배선을 다 일일이 중간을 잘라서 연결해주는 방식으로, 그리고 당연히 이게 전기적인 저항이 많이 생기면 안 되니까 납땜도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는 납을 마시게 되겠네요. 원래 있던 이 배선을 잘랐을 때 배선에는 부식이 없는 상태에서 결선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 부식이 커넥터에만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끊어지는 정도가 돼버리면 여기까지도 부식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이 배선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조금 더 길게 잘라서 내부에 배선 한번 까서 확인해보고 문제 없으면 거기서부터는 결선을 해도 되는 거예요. 전기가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키 off 하시고 배터리를 빼고 작업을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자, 배터리 마이너스를 일단 분리해주고 이 배선이 지금 제일 부식이 많은 것 같으니까 한 요 정도 위치에서 한번 잘라볼게요. 다행히 이 정도 위치에서는 지금 배선의 부식, <laughs> 얘도 떨어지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그죠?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다르잖아요. 끝에는 아까 부식이 있었던 그 색깔로 되어 있고 여기서부터는 지금 멀쩡한 배선 색깔을 보이고 있어요. 한 가닥씩 한 가닥씩 이제 배선을 연결을 해서 납땜도 하고 그 위에 튜브 씌워주고 절연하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작업할게요. 이렇게 기존 커넥터는 잘라냈고요. 요 길이에 대략 맞춰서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길게 자를게요. 자, 이제 일단 배선 연결 작업은 다 끝났고요. 납땜까지 다 해서 테스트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를 먼저 연결을 해주고 key on 해야죠. 제가 모듈을 꽂기 전에, 이 모듈을 꽂기 전에 key on부터 먼저 한 이유는 이 모듈에 이제 전원이 제대로 들어오는지부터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야 배선 연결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굵은 선들이 아마 풀렸을 거거든요. 네, 잘 들어오고요. 여기도 잘 들어오고, 다시 키 off를 한 상태에서 모듈을 장착을 해줍니다. 조립을 하기 전에 앞에 아까 전에 안 들어왔던 휴즈들이 이제 전원이 들어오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키 on을 하고, 소리 들리세요? 벌써 경고음이랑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아까 전에 안 들어왔던 34번, 35번, 36번, 37번, 38번 다 들어와요. 그럼 이제 파워 모듈은 정상적으로 다 됐다는 얘기거든요. 마이크에 지금 수음이 될지 모르겠는데 헤드 유닛이 켜졌어요. 근데 모니터는 왜 안 들어오지? 열선은 들어오나? 열선도 안 들어오네. 여기까지 봤으니까 진단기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제. 자, 진단이 끝났고 빨간색으로 나왔던 마스크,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 CD changer 모듈은, 그리고 MPM 모듈은 전부 다 통신 재개가 됐어요. 근데 지금 CID 화면 안 나오는 게 요거 CID 하나 남은 것 같고, PDC랑 SZM은 아직까지 파란색으로 프로그래밍을 해야 된다고 나오고 있는데 에러 코드가 확실히 많이 줄은 게 보이시죠? 지금 11개 남았거든요. 주차거리 경보장치도 지금 통신이 불가능하다고 나오는 게 프로그래밍 중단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닌 건지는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얘는 모니터가 순정이 아니에요. 사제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니터가 여기 안 올라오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이것저것 확인을 해봤는데 PDC 모듈, 그 다음에 SZM, 시트 모듈, 그 다음에 ZB, 이게 이제 그 컨트롤러거든요. iDrive 컨트롤러. 발음이 자꾸 꼬이네요. 일단 프로그래밍을 한번 먼저 해볼게요. <laughs> 이상하다. 이게 왜 다 되지? 아까 이상하게 돼 있던 요 세 개 PDC, SZM, ZB는 전부 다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온 걸로 인식을 하고 있어요. 진짜 뭐지? 왜 되지? 자, 지금 에러 코드는 일단 삭제는 다 됐어요. 뭐 이거는 하드웨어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들이라 에러 코드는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모니터는 제가 가지고 있던 확인용으로 꽂아 놓은 거라 보면 저희 컨트롤러 가지고 조작을 하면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도 이제 되네요. 시트도 움직이나? 시트 움직여요. 움직이죠. 이제 얘를 꽂았을 때 안 나오는 문제만 해결하면 될 것 같은데, 뭐 이거는 사제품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를 뭐 어쩔 수는 없는 거죠. 작업은 얼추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PDC 센서 앞에 거 좌측 우측, 그 다음에 헤드 유닛의 모니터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니터로 테스트를 했을 때는 잘 나오는 걸로 봐서는 헤드 유닛에서 보내주는 신호나 이런 거 다 정상이거든요. 모니터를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중고든 아니면 안드로이드든 뭐 이런 걸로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문제들은 지금 다 해결이 됐습니다. 이제 아까 작업했던 흔적들만 이제 다 치우면 다 끝날 것 같네요.
자, 이 260 차량의 모든 작업은 끝이 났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micro power module, 즉 MPM이라는 모듈 자체가 뭐 수분 유입이라고 하기도 그래요. 거의 그냥 물이 들어가서, 즉 모듈이 침수가 되면서 전원을 공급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문제가 1차적으로 발생을 한 거고요. 이게 그렇게 모듈에 전원이 공급되지 않는다고 해서 프로그래밍이 얽힐 이유는 없거든요. 저희가 프로그램이랑 코딩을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지만 그런 경우는 본 적도 없고 사실은 있어서도 안 되는 거죠. 누군가가 그 상태에서 이거를 고쳐보기 위해서 프로그래밍을 돌렸는데 프로그래밍 중간에 중단됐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거죠. 파워 모듈의 문제, 프로그램이 중단된 문제. 이제 그 두 가지 문제를 저희가 지금 해결을 한 거고, 이 차량을 수리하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진단하는 것도 영상에는 짧게 담겼지만 꽤 오랜 시간이 걸렸고, 모듈을 구하는 데도 많은 시간이 걸려서 실제적으로 이 차는 좀 장기 입고가 되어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래도 다행히 이제 자잘한 문제들, 뭐 아까 말씀드렸던 PDC 센서라든지 그 다음에 헤드 유닛 모니터라든지 이런 자잘한 문제들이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차량은 이제 완벽하게 수리가 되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 트렁크 침수에 대한 얘기는 얘기하자면 너무 길어지지만, 차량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적으로 주행을 하고 그 주행 스트레스가 차대로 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량의 그 차대 스트레스들은 차량을 미세하게 뒤틀리게 만들죠. 그리고 트렁크나 문짝 이런 데 있는 그 고무 몰딩들이 오래되면은 그 탄성을 잃게 돼요. 그럼 그 사이로 물들이 들어가게 되고 가장 낮은 부분으로 흐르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모듈이 있는 자리에 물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뭐 사실 요즘은 신차들도 누수 때문에 난리잖아요. 특히 오래된 차들은 이런 기울어진 자리에 차량을 주차한다든지, 그리고 그런 고무 몰딩들이 많이 삭아서 물이 새어 들어간다든지 이런 문제들로 보통 이제 침수가 되는 거니까 뭐 몰딩류를 다 갈 수는 없어요. 그 BMW 같은 경우에 그런 몰딩류만 해도 십몇만 원씩 하니까 좀 자주 침수가 되는 그런 모듈들, 그런 위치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만 좀 신경을 써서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그래도 이런 문제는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거 치고는 모듈이 너무 심하게 부식이 됐어요. 그죠? 찍다 보니까 좀 긴 영상이 될 것 같긴 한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아, 이 차가 2004년 9월식이면 나 2004년도에 뭐 했지? 신입생 이제 2학기 개강해서 한창 술 퍼마시고 있었겠네 이때.